난공.
모조 태양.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명왕누대가 여기서 지...
헤이, 지식을 너와 공유할.
나와라, 검의 그림자. 하! 야! 아? 헐! 검과 같이 빠른 그림.
안녕한상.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위협을 지켜보거라.
숨을 곳은 없어. 눈 깜빡이지 말라고. 하! 헐!
생명 창조의 법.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
기억했어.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가자. 아? 아?
구수병주.
모조 태양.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우리 집에 놀러와.
이게 하늘의 이치다.
피어난 위협을 지켜보거라.
숨을 곳은 없어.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하! 야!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음, 하! 그렇네.
바람과 함께. 하! 도망칠 수 없을걸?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출발할 때가 됐어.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자유롭게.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뜨끈. 이제 질렸어!
허점을 놓치지 마.
난공.
생명.
눈 깜빡이지 말라고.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어, 어, 하! 즉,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아?
헐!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구수병초.
모조 태양꽃.
손에 손잡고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명왕누대가 여기서 재현되리.
숨을 곳은 없어. 가자.
아녀반석.
생명.
전부 다 보인다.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하! 야! 헐! 가자. 헛! 우연히 맞은 것뿐이야.
자, 이게 하늘의 이치다. 구수병초.
피어나라.
손에 손잡.
나와라, 검의 그림자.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하? 허! 헐!
전부 다 보인다고.
난공불락.
모조 태양꽃. 지금이 바로 탄생의.
손에 손잡고.
하! 헛! 헐! 모든 혼란을 베어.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총 공격을 시작하지!
끌었네, 끌었어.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음...
연기 신속.
하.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자유롭게. 낙엽이 지는 게 아니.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간다. 얍!
구수병.
생명.
헤이, 이곳이 바로 지혜의
가자. 어? 야! 눈 깜빡이지 말라고. 하! 아?
네.
가자. 아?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모조 태양꽃. 명왕누대가.
숨을 곳은 없어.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야! 아? 호!
전부 다 보인다.
눈 깜빡이지 말라고. 호! 하! 아?
이게 하늘의 이치다.
생명. 참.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퍼.
나와라, 검의 그림자. 가자. 야!
이런 손님이 왔군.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총 공격을 시... 불타올라라!
자유롭게 바람을 타고 구름이
귀찮아 죽겠네.
허점을 놓치지 마.
다음에 두고 보자.
모처럼 굴러온 먹잇감 네가 올 것을 함께 춤춰볼까?
산이 내어 모래바람을 일으켜라.
바람과 함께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도망갈 생각 마!
뜨끈뜨끈하지?
구라바디의 꽃처럼
낙엽이 지는 게 안타.
총 공격을 시작하지! 구라...
벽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드디어 영원으로 오아시스.
스텝은 가벼워야 해!
불타올라라!
사람 살려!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